자, 근데 너무 이렇게 또 저만 다 가져가려면은 여러분들 또 좀 그렇잖아요. 그죠? 여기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맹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브롤스타즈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뭘 해볼 것이냐, 이 또 슈퍼셀에서 또 슈퍼셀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슈퍼셀 크리에이터 사이트에 제가 접속을 한 거거든요. 이거 보면은 슈퍼셀 크리에이터 아이콘, 이 프로필 아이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스프레이, 이 스프레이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 elixir를 사용해서 살 수가 있는데, 자, elixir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사십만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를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바로 get this item. 자, 근데 너무 이렇게 또 저만 다 가져가려면은 여러분들 또 좀 그렇잖아요. 그죠? 여기 네코비 스킨 요거랑 그다음에 시바니타 스킨 요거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씩 되어 있네요. 일단 구매를 해주고 요거를 이제 게임 쪽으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스킨 코드는 또 영상 좋아요랑 댓글 눌러주신 분들께 제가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발표하도록 할게요. 날짜는 어, 영상이 이번 주엔 올라가겠지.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오월 이십일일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 다섯 분이니까 총 열 분이 당첨이 되겠네요. 아! 근데 나도 써야지. 제 거니까 또 저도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요걸 블링으로 살 수 있으면 저는 블링으로 살게요. 최대한 여러분께 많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어? 뭐야? 받은겨? 오, 일단은 받았습니다. 아이콘인데 보자 보자 보자. 어? 여기 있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괜히 쓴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들. 아, 이거 원래 있었어. 아닌가? 없었나? 하여튼 일단 크리에이터 아이콘 박아놨고요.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사칭인지 아닌지 구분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프로필 보고 사칭인지 아닌지 구분이 가능할 정도였으면 애초에 그냥 트로피랑 이 랭크랑 이거 보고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죠? 이것도 아마 해놔도 사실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좋아요. 저 이렇게 해놨고, 자, 다음은 크리에이터 스프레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됐다. 여기는 메일로 왔네. 아, 원래 있던 거랑 아까 전 거는 메일로 안 온 거 아니야? <laughs> 일단 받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네코비랑 그리고 니타, 시바 니타 스킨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스킨을 보면은, 아이고 내가 이거 구매를 안 했네. 이거는 제가 블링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바로 어, 블링으로 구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시바니타. 자, 니타는 어우, 니나, 니타는 뭐 판다 니타, 곰젤리 니타, 영물 니타 있어가지고 굳이 살 필요가 없는데? 아, 게다가 이번에 또 새로 나온 메카 니타. 아, 이것도 구매를 해줄까요? 아, 코인도 주고 스타드롭도 주고. 아, 이것도 구매해야겠다. 다음에. <laughs> 요거 와, 얘는 좀 더 비싸네요. 시바견 니타는 한정판 핀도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요것도 블링으로 일단 구매가 가능하니까 블링으로 구매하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께서는 한 분씩 더 스킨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 이득이죠. 밍모가 최고다라고 하시면은 크리에이터 코드에다가 밍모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바로 또 크리에이터 스프레이 보여드려야죠. 크리에이터 스프레이 여기 있다. 야, 이거 좀 멋있는데? 한번 끼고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뭘 해야 될까? 신장 개혁 이거 한번 달려가 봐야겠구만. 아, 근데 가짓도 없고 하이퍼 차지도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한번 가보죠. 체력 회복이랑 인조모피. 오케이. 자, 가봅시다. 어, 그래도 상대방 팽에다가 펄이기 때문에 이 사거리로 봤을 때 어, 제가 또 궁을 채우기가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오케이. 아, 근데 소리가 소리가 이게 한, 한 박자씩 늦는다? 그죠? 오케이, 가보자. 됐어. 자, 수정이 됐고요. 훗! 훗! 긁어 긁어 니타야! 시바 시바 니타! 시바 니타 곰소환! 시바 니타 쉴드! 니타 회복! 좋아요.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아프디 아프디. 아플 수밖에 없디. 오케이, 바로 피해버렸디. 바로 시바 탱커. 바로 우리 시바 회복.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조심 조심. 무빙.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 팽 잘 들어갔어. 코델리우스 나이스 세트. 조심조심. 팽 튀어나올 수 있다. 오케이, 바로 제거. 하이퍼차지 제시. 곰돌이 소환. 쉴드. 오케이. 자, 하이퍼차지 궁을 상쇄시켰다. 싸비득. 오케이, 피해주고요. 아, 좋아 좋아. 일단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시바니타의 힘인가. 강력하구만 우리 시바니타. 바로 내가 점령. 깔끔해요 깔끔해. 바로 이거지. 아, 스타 플레이어까지. 여러분들도 이 시바니타 스킨을 받아가시면 스타 플레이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살짝 억까. <laughs> 자, 그 다음에는 B를 가지고 와야죠. 어, 벌꿀함정보단 성남 벌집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대방 뭐야, 완전 뚠뚠 땡커땡커 조합이네요. 조합적으로 저희가 훨씬 더 좋아 보이거든요. 제가 딜을 잘해줘야 됩니다. 바로 여기다가 스프레이. 안녕, 나 슈퍼셀 크리에이터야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오케이, 벌꿀 소환. 씨유잉 씨유잉. 나이스. 멜로디 아무걸로 알레니. 어? 아, 잠시만요. 아, 이 깃발을 세 개만 소환했는데 바로 궁극기를 썼네요. 그 말은 깃발이 세 개라는 소리? 네 개가 아니고. 아이고야. 밍모야, 멘트 칠 시간에 게임에 집중하자. 이거 지면은 이 친구들 나 크리에이터 코드 입력 안 해줄 거야. 호! 호잇! 호호잇! 호잇! 호잇! 호! 자, 벌 소환. 호잇! 나이스. 아, 근데 딜을 제가 진짜 많이 넣긴 했는데. 호잇! 바로 슬로우. 호잇! 호잇! 아, 멜로디 못하는 멜로디죠? 이러면 좀 희망이 있고요. 호잇! 호잇! 나이스. 와, 수면 좋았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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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을 더 시키면 안 되는데? 위험하다. 슬로우. 들어올 때마다 바로바로 컷 해줘야 돼. 아, 피하자, 피하자, 피하자. Nice, nice, nice. 이러면, 이러면 살짝 희망이. 아우! 아, 이거, 이거 샌디 혼자 남아가지고. 아, 못 지키겠죠, 이거는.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쉽다. 아, 너무 뚠뚠이 조합이라 제가 딜이 좀 부족했어요. 제가 딜을 잘 넣긴 했는데, 아, 이 정도로는 안 됐죠. 조합의 차이였다, 그죠? 다시 한 번 더 달려봅시다. 이겨야지. 아, 또 이제 이 네코 비스킨으로 이겨줘야 <laughs> 여러분들이 또 스킨을 받았을 때, 아, 이게 좋은 스킨이구나 라고 또 착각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 아, 왜 자꾸 지는 거지? 내 비가 너무 안 좋은가? <laughs> 라고 하기에는 어 제일 잘한 것 같고요. <laughs> 어, 좋은 팀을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이 비가 그게 안 좋네. brawler는 좋은데 팀운이 안 좋네요. 어, 또 팀운이 좋은 brawler들이 있거든요. 아, 야, 이게 몇 번째 패배야? 할 수 있어! 아, 몇 연패야. 어, 게임이 튕겼는데요, 여러분들. 핫존이 끝났네. 아, 클린하우스라도 가야겠다. <laughs> 자, 클린하우스로 한번 이겨보도록 할게요. 핫존은 다 졌는데 클린하우스는 좀 할만하지 않을까? 사거리는 긴 편이니까요. 어우, 아, 또, 또 소리. 아, 선생님! 소리 진짜 자꾸 이러실 거예요? 미안하다, 친구들. 뭐야, 이거? 친구들! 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파고 들어오는 게 어딨어? 일로와. 와, 저게 안 죽어. 아, 이거 레벨업을 이걸 한번 해줘야 되는데 레벨 일의 차이가 굉장히 크네. 오케이. 어, 재성씨 안으로 들어오는 거 확인. 안으로 들어온 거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릴리님? 아, 이거 안 잡으면 이게 이게 그렇지. 샷. 샷. 그렇지. 샷. 피 다 깎았다 애들. 샷. 샷. 그렇지. 샷. 협공 협공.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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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천천히 압박해, 천천히 압박해. 드디어 일 승인가? 드디어 비로하는 일 승 오나요? 저거 저거 제거해야 돼. 자, 가제 켜주고. Oh no! 하지만 괜찮아. 바로 부활하면서 안녕 재성씨. 안녕 이브. 따! 따! 이겼다 이겼다. 겨우 이겼네. 어, 쉽지 않았어. 제가 뭐 막타를 많이 치진 못했지만 딜은 가장 많이 하면서 겨우겨우 이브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브가 아니죠, B로. <laughs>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바로 네코비입니다. 이게 바로 네코비 스킨이에요. 보셨죠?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받아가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 이번에 다음에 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이 밍바.